잠언서 이 장 십삼 절 이십이 절까지. 이 장 십삼 절 이십이 절 좋습니다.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지혜는 구원과 생명이다. 지혜, 근신, 명철. 이것은 모든 악에서, 패역에서 어, 지켜줍니다. 이 패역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말씀으로부터 떠나는 것이죠. 선하고 참된 것을 고의적으로, 이게 중요해요. 고의적으로 악을 행한다. 이게 패역이거든요. 이런 악한 자들의 삶에서 지켜주는 것이 바로 지혜, 근신, 명철입니다. 음, 이런 패역한 자들의 특성이 십삼 절, 십오 절에 잘 나타나 있네요. 패역한, 패역한 자의 특성. 정직한 길을 떠나 그랬죠. 어두운 길로 행하고 행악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 길은 구부러지고 악하다 그랬어요. 지혜와 명철이 없는 자는 미련하고 어리석죠. 거만합니다. 그리고 패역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패역한 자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패역한 자는 지혜에 대해서 일단 드, 들을 수 있죠. 어떤 길이 옳은 길이다 라는 말을 듣지만 그걸 따르지 않는 거예요. 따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패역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고의적으로 악을 행하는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특성이. 어쩔 수 없이 악을 행하는 게 아니라 정직을 떠나서 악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옳다고 확신하고 있어요. 이게 문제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올바로 살아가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되죠. 듣게 되는데 그것을 따르지 않는다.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사실은 패역이거든요. 충분히 기회를 주는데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가 옳다고 여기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걸 즐겨요. 즐겨요. 그걸 기뻐하고, 우리가 여러 번 묵상됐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음이 더 좋아요. 하나님이 없이 사는 게 이게 옳다고 아주 확신하고 있어요. 확신하고 있어요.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고 하나님은 필요 없어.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몰라요. 자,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이 정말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죠. 많은 시련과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며 살면서도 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전해도 끝까지 안 믿어요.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 고생을 하면서 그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예, 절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죠. 이런 게 바로 패역입니다. 기회를 주는데도 안 돌아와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걸 즐거워하고 기뻐한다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그 길은 어두운 길이다 그랬잖아요. 어두운 길로 갈 수밖에 없다. 죄악 가운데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건데, 정욕에 이끌린, 죄악의 본질은 정욕과 교만이니까 철저하게 자기중심이죠. 그 육체가 시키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것은 구부러진 길이다. 정직할 수가 없어요. 타협할 수밖에 없고요. 물론 나름대로 정직과 도덕성을 강조하면서 올곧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 많이 있죠. 그렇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구부러지는 길, 죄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것이 이제 연약한 하나님을 떠나버린 지혜가 없는 사람들의 한계이지요. 근데 이런 유혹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는 잘 직시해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는 여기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우리 예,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고 구원받은 자들도요, 이렇게 어둠의 일을 벗어버려야 하는, 이걸 계속 벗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유혹을 받고 있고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걸 인식하지 못하면 안 돼요. 호색, 음란, 시기, 질투, 방탕, 술 취함, 이게 다 어둠이잖아요. 음, 도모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이하죠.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 너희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우리가 이전에는 다 어둠, 패역한 자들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야 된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함에 있다. 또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항상 시험해 보라는 거 아닙니까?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너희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라고 합니다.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은 말하기도 부끄럽다. 부끄러운 죄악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참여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지혜가 없으면 이런 유혹에 쉽게 넘어간다는 겁니다. 지혜. 그러니 잠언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거예요. 얼마나 소중한지. 이 말씀들을 끊임없이, 뭐 잠언이 이제 요약되어 있는 것이지만 성경 전체 내용이 지혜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이런 미혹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이걸 조심해야 된다. 음, 십육 절, 십칠 절 지혜가 음녀 이방 여인의 유, 유혹으로부터 구원한다 그랬어요. 구원. 음녀, 이방 여인, 음란한 여인, 이방 여인은 하나님이 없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육체적인 정욕으로 인해서 간음하게 하는 죄, 그 죄로부터 구원한다는 뜻이겠고요. 육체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이 음녀는 우상숭배에 빠지게 하는 거죠. 우상숭배에 빠지게 하는. 그러니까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가정을 파괴하고 자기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을 망하게 하는 거죠. 이런 유혹이 상존하고 있죠. 예. 우상숭배, 육체 정욕으로 죄짓게 하려고 하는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 주변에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고요. 그것을 어떻게 다스리느냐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십칠 절에 음녀, 음녀는 젊은 시절에 남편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랬어요. 이 언약이라고 하는 건 결혼이죠. 결혼 서약. 이것을 깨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이게 바로 음녀입니다. 음녀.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육체를 지키지 못하고 이렇게 간음하며 자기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유혹에 빠지게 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데 우상숭배하고 여기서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바로 지혜다. 지혜가 음녀로부터 이방 여인으로부터 지켜준다. 뭐 대표적인 예를 든다면 요셉 같은 사람이겠죠. 요셉. 예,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 간음의 유혹에서 벗어났죠. 쉽지 않죠. 이걸 지키는데 이 유혹을, 유혹에서 이겨낸다는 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의 길을 선택한 요셉, 이게 지혜로운 요셉인데 그 결과는 어땠느냐? 예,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죠. 지혜를 가지고 의를 행하는 것이 때로는 박해가 될 수도 있고 손해와 또 고난의 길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셉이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관원들을 만나게 되었고 애굽의 총리가 되는 지름길이 되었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그래서 총리가 되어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과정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는, 지혜의 길을 가는 자는 시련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죄악에는, 죄악에 빠지지 않는 길, 반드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된다. 이런 걸 우리 묵상하게 되죠. 이런 유혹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이 글을 쓴 솔로몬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유혹에 빠졌잖아요. 이방 여인들에게 유혹에 빠져서 성전 앞에다가 우상 세우고 말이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 <laughs> 명심해야 돼요. 다윗, 그의 아버지 다윗도 걸렸죠. 예. 다윗이 또 죄를 짓고 넘어갔잖아요. 이 유혹에서 벗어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얻는 일은 늘 말씀 우리가 통해서 깨닫는 바이지만 절대 과거 완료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항상 오늘 지혜 말씀을 매일같이 묵상해야 돼요. 주야로 묵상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벗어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유혹을 이겨내기 어렵습니다. 지혜만이 우리를 이 악한 죄에서, 유혹에서 우리를 지켜준다. 뭐 틀림없어요.
십팔 절로 십구 절이죠. 음녀의 유혹에 빠지면 어떻게 되는지, 결말이 어떻게 나타, 어떻게 되는지 잘 보여주죠. 그녀의 집은 죽음에 이르는 길이 된다는 거죠. 죽음에 이르는 길이다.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음녀, 유혹에 빠지면요. 그 집은 사망이에요. 십팔 절. 그의 길은 스올, 지옥이네요. 지옥. 아, 심각하죠. 지, 죽음에 이르게 되고 지옥으로 내려가는 길이 된다. 또 십구 절에도 그에게로 가는 자는 아무도 돌아오지 못해요. 돌아오지 못하며, 이게 심각하네요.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야, 이 길을, 이 잠언서 말씀을 이렇게 적어놓고도 솔로몬은 그 길을 가고 말았네. 가고 말았네. 그러니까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런 놀라운 지혜를 얻은 솔로몬이 어떻게 성전에다 우상을 세우냐고요. 어이가 없죠. 돌아오지 못한다니까요. 생명길을 얻지 못한다. 그러니까 지혜와 명철이 없어서 패역한 죄에 빠지게 되면 죽음, 사망, 지옥으로 내려가게 될 것이고 다시는 돌아올 수 없고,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복음이라고요. 이것을 고의로 저버리고 패역한 길로 나가면 돌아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정말 진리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때로는 쓰러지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계속 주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지만, 한번 비침을 받고 비침을 받았어요. 은혜 받고 구원받은 다음에 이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주님을 섬기는 삶에서 떠나버리면요, 돌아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시는 안 놔줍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이거 조심해야 돼요. 우린 절대 주님을 따르는 길을 벗어나서는 안 돼요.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데 그걸 저버리고 세상을 사랑하여 나가버린다. 잠시 졸업하고 내가 내 뜻대로 한번 살다가 나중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런 길은 없음. 여기 나와 있잖아요. 못 돌아온다. 못 돌아와요. 그래서 죄악의 길은 빨리 회개하고 돌이킬 길이지, 그 길을 따라가다가 다시 돌아온다? 안 됩니다. 사탄은 또 그렇게 속이죠. 잠시만 눈 감고 살다가 나중에 다시 오면 되지. 그렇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온다는 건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섬기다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 생각해 보세요. 그 돌아오기 쉽지 않습니다. 예. 또 간음에 한번 빠지면요, 그 참, 그 늪이에요, 늪. 정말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그걸 또 정당화하고 말이죠. 간음과 우상숭배에 빠진 자를 다시 돌아와 정결하게 하는 일은요, 마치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거예요. 죽은 사람 어떻게 살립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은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라는 거 잊지 말고요. 이 은혜를 헛되이 받아서는 안 돼요. 영원한 사망과 절망으로부터 구원받은 성도는 미혹에 빠져서 다시 사망과 지옥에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런 말씀 아닌가요? 이걸 함부로 여기면, 쉽게 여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걸 너무 쉽게 가르친단 말이에요. 조심해야 합니다. 현재가 중요해요. 과거보다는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디모데전서 오 장 육 절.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죄를 좋아하고 향락, 뭐 육체가 시킨 대로 사는 거잖아요. 육체가 시키는 대로. 자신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사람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았다, 죽고 사는 문제가 육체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걸 영적인 문제로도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긴 사람들 아닙니까? 영적으로 이제 구원받아 살아있는 자들이 되었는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향락을 좋아해. 육체의 쾌락이 시키는 대로 그대로 방임하고 내버려두고 살아. 그것은 죽은 사람입니다. 죽은 사람이에요. 이거 잘 생각해야죠. 우리가 선행절에서도 묵상됐지만 퇴보와 안일, 향락을 추구하는 자는 죽은 자입니다. 이걸 정말 조심해야 돼요. 안일한 태도. 이십 절. 그러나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된다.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이게 지혜입니다. 선한 길로 행하고 의인의 길을 지켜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혜와 명철이죠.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게 된다. 할렐루야. 지혜는 분별력을 주니까요. 패역한 자의 길에서 벗어나게 만들고.
정직, 완전한 자, 땅에 남는다. 이 땅에 남는다고 하는 것은 약속의 땅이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약속, 언약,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 이렇게 보면 돼요. 이 땅은 가나안, 가나안을 의미하는 것인데 가나안 땅, 그 언약이죠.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나라죠. 그렇게 살다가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지혜를 얻는 자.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이죠. 이 세상도 정욕도 지나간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영원히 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 이 지혜로운 사람들이잖아. 반석 위에 지은 집, 말씀 위에 세워진 집. 절대 무너지지 않죠. 영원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십이 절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아주 분명합니다. 지혜자냐 악한 자냐. 땅에서 끊어집니다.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악인은 땅에서 끊어진다. 자, 이 말씀 우리가 신명기 말씀 묵상하면서 많이 들은, 듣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이 주신 그 땅에서 영원히 장구하게 살게 될 것을 강조하셨고, 그러나 너희가 율법을 지나 어기고 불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 백성에서 끊어진다는 말을 계속 하셨어요. 끊어지겠고 끊어지겠고. 이거 정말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악은 땅에서 끊어집니다. 악뿐만 아니라 악인이잖아요. 악인이 땅에서 끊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더 이상 받을 수 없다. 아, 이 말씀을 애굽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에게 하셨거든요. 끊어진다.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힌다. 간사한 자, 속이는 자죠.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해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거예요. 사라지고 말아요. 이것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증명하고 있죠. 신명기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강조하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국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서 사라지고 말잖아요. 예수님을 버린 이스라엘 어떻게 됐습니까? 디아스포라 아닙니까? 다 흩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와 명철을 얻는 일에 우린 더욱더 힘써야 됩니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해야 되고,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죠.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온전히 지킬 수가 없어요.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잘 나와 있죠. 보라, 내가 오늘, 오늘, 항상 오늘이에요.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는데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한다. 생존, 죽음과 사망의 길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간단해요. 명령과 규례 법도를 지키라는 거예요. 그 길을 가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한다. Certamente 반드시 망합니다. 그대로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됐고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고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와, 이건 뭐 대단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이렇게 맹세를 하셨어요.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가 될 것이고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에서 네가 거주하리라. 이 말씀과 묵상을 해보세요. 지혜가 있으면 땅에 거하지만 이 땅의 의미가 무엇인지 지혜롭지 못하면 다 끊어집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고요. 이건 진리예요, 진리. 모든 시대의 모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불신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오늘날은 다를까요? 우리가 충분히 묵상됐죠? 모세의 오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지금도 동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방법이 달라졌을 뿐이지 완전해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이 지혜, 지혜와 명철을 버리고 패역한 자, 음녀의 유혹을 받아 심각한 문제입니다. 죄악된 길을 선택하게 된다면 땅에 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 이것이 지혜인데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네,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기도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우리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안 된다는 걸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깨달아야죠. 그런 사람들은 기도할 수밖에 없다. 이게 겸손해지잖아요. 그 겸손이라는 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겸손이 기도라 그랬지 않습니까? 아유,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킬 수가 없어요. 탄식만 하고 있을 겁니까? 엎드려 기도해야지. 기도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사모하는 자가 돼야지. 맨날 탄식만 하고 있어요. 그래, 나는 어쩔 수 없는 존재야. 뭐 어떡하자는 겁니까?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죠. 무릎 꿇고 끊임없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주야로 말씀 묵상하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신 것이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경 말씀도 자세하게 기록하여 남겼잖아요. 탄식만 하고 말씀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해. 뭐 어떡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지혜로운, 겸손한 자가 지혜로운 자고 늘 말씀 앞에 새로워지는 일을 계속해야 한다. 계속해야 된다. 이것을, 이곳에서 벗어나면요, 음녀, 이방 여인, 이 죄의 유혹을 결코 이길 수 없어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가 주는 유익이 너무나 크죠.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지혜로운 자는요. 지혜로운 자는 그래서 겸손할 수밖에 없고요. 이 세상 유혹이 얼마나 강한지. 근데 하나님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듣고도 이것을 버리고 고의로 악을 행하면서 육체 정욕이 시키는 대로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대로 사, 살아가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땅에 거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는 이런 선택이 주어지는 겁니다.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가 우리의 길에 놓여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가? 이게 바로 분별력이거든요. 죄를 선택하면 반드시 사망으로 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죄를 선택하며 살아가도 괜찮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을 만놀이 여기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요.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지체들 가족들이 지혜의 말씀을 취하러 묵상하면서 올바른 길을 선택하고 선한 길, 또 완전한 정직한 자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함께 인도하심을 받다가 영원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도와주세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복음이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 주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잠언서 이 장 십사.